이번엔 지난 정부 시절 윤석열 전 대통령과 경복궁 내 곤영합에 단둘이 들어가 머물렀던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. 곤영합은 과거 명성황후의 침전이 있던 곳입니다. 김교흥 국회 문체위원장실이 국가유산청에 확인한 내용에 따르면 윤석열 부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경호관 한 명과 함께 경복궁을 갑작스럽게 방문했습니다. 이 가운데 건청궁은 명성황후가 생활하다 시해를 당한 을미사변이 일어난 곳으로 보존을 위해 평소 공개되지 않는 구역입니다. 건청궁 내 명성황후 침실격인 곤영합의 문도 닫혀 있었지만 당시 김건희 씨가 문을 열라고 해서 들어가 윤 전 대통령과 단둘이 십 분가량 머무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곤영합에 이들 부부가 입장했을 때는 경호관조차 동행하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김교흥 위원장은 왕의 자리에 앉았던 김건희가 왕비의 침실까지 들어갔다면서 윤석열, 김건희 부부의 국보농단에 대해 특검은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
내가 제일 섹시해, 내가 제일 섹시해, sexy in the street 거리에서 가장.